안녕하세요. 러버TV의 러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가지했다 맵에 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여기 새로운 게 생겼는데. 이거 시간초를 할 수가 있게 됐나봐요. 수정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전에 이 유튜브 계정을 만들기 전에 이런 게 없었거든요. 진짜 제페토가 진짜 짱이에요. 제가 하는 게임 중에. 그래도 저는 제페토를 좀 하다가 다른 게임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지만 뭐 그런 거는 비밀이에요. 게임은 무슨 게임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 지금 아직 1분 안 남았는데 진짜 엄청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오, 지금 얼마까지 온 거지? 얼마 안 남았다. 좀 더 힘써서 가봅니다. 오, 떨어질 뻔했어. 네. 오, 정말 진짜 아찔해요, 여기. 여기 진짜 어렵는데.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맵을 소개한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 줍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 줍니다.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직 끝도 없어요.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면 안 돼요. 지금 떨어지면은 완전 개꿀잼보다는 실패로 끝나는 거죠. 네. 제가 그 어떤 맵 탐방하는 거 갔는데 그게 글쎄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편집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온 거예요. 근데 아깐 떨어졌거든요. 지금은 아까보단 안정적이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힘들어. 저기 미로까지 가려면 얼마나, 어머어머어머어머, 떨어진다. 오, 다행히 여기 떨어졌다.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로 진짜 다행이에요. 떨어지면 진짜 진짜 절로 어머어머 소리가 나오는데 말이죠. 네, 어쨌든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선도 위를. 아, 달리고 있다기보단 뛰고 있죠. 뛰고. 아이고, 힘들어. 곧 있으면 도착인데. 아, 진짜 진짜 너무 막 어마어마어마 계속 떨어져요. 다행히 요 하트 밑으로 안 떨어졌어요. 일단은 아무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지금 3분이 넘었어요. 3분이. 아씨, 어떡하죠? 어떡하긴요. 일단은 최대한 빨리 해봅시다. 여러분들을 위해. 그건 그렇고 여러분은 요즘 데이터가 많으신가요? 저는 요즘 데이터가 제토하느라 너무 빨리빨리 없어져서 문제예요. 데이터 뭐 빨리 안 다는 법 없나? 뭐 어쨌든 지금 아까처럼, 어머, 아까처럼이 아니라 엄청 많이 남았네요. 엄청 높이 올라온 것 같지만 한번 뛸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닥이 아니라 콩닥콩닥거려서 그래가지고 지금 떨어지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네, 그건 그렇고 이거 타이머는 해제를 하고요. 떨어져야 다시 갈 수 있어가지고 타이머는 그냥 하지 말고. 보드가 눈앞인데 자꾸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긴 잘해야죠. 그쵸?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니까 저도 마음이 놓이네요. 일단 도착한 것 같아. 오, 됐어! 나 성공했어!
유후! 여기 미로인가 본데? 잠깐만요. 일단은 아무 데로나 가봐요. 이렇게? 여기 막혔네. 다시 출구로 다시 나가요. 다시. 제가 저번에 이거 포기하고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다가 길 잃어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방 자체를 나왔답니다. 아, 여기가 어딘지도 어느 위치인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는 결국 여기서 죽는 건가요? 는 아니고 일단 전에도 여기로 왔었는데, 일단 차근차근 풀어보는, 일단 빨리 미로를 탈출해가야 돼요. 근데 이 가지가지 했다 맵은 사람이, 이 맵을 만든 사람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이거를 어디, 이 문제는 미로가 너무 어렵습니다. 오, 풀었다! 여러분, 풀었어요! 제가 드디어 풀었다고요! 우와! 진짜, 진짜로 살았다! 여러분, 저 미로 못 풀면 어쩔까나 생각했는데 여러분의 도움은 못 본, 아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여러분의 도움이 맞을 때도 있지만 뭐 제 힘으로 푼 거니까 뭐 제 힘으로 풀었다고 봅시다. 일단 제가 이 식탁보를 뛰고 있는데요. 원래 식탁보에서 뛰면 안 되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저 예전에 식탁보에서 뛰다가 엄마한테 혼났습니다. 네, 그런 아찔한 기억이 있고요. 어머, 이 위로 가면은 다시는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시작! 완전 개꿀잼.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저 지금 좀 1배 배속을 한 거예요. 제 원래 점프 실력은 이것보다 더 느리답니다. 우우. 여러분, 점프 실력 어떡하죠? 저 좀 도와주세요. 이거 1시간이나 영상 촬영하는데 걸렸어요. 우후후. 일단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일단은 최대 황금 날개를 찾아서 가야 하니까 일단은 사진도 찍고 와서 갑니다. 이 우산이 진짜, 진짜 얘보다 더 작아서 너무 힘들어요. 으아! 으아! 안돼, 안돼. 으아, 됐다. 저기 끝까지 가가지고 낙하산 하나를 쓰면 오, 개꿀잼! 될 것 같죠? 더 빨리 가봐요. 오, 자, 렉 걸렸어. 렉 걸린 거 여러분도 봤죠? 아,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렉 걸리면서 떨어지면 진짜 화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나요? 저는 아무튼 그렇답니다. 그건 그렇고 완전 높이 엄청 남았네요. 엄청 올라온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땅도 안 보여요. 엄청 높이 올라와가지고 일단 네, 일단은 계속 이렇게 말없이 말없이는 아니겠 모르겠지만 일단 올라가 봅니다. 이거 우산이 작아가지고 꽤 불편한데 저기가 끝인가 보다. 빨리 가봐요. 너무 들뜨면 안 돼요. 그러다 떨어져요. 우산이 워낙 작아가지고 이렇게 어머, 떨어질 뻔했어. 떨어지고 간도 떨어지고 <laughs> 개꿀잼. 아, 무슨 도착인데 떨어질 것 같은 예감이. 아, 그래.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빕니다. 여러분도 같이 밀어주세요. 아우, 진짜 아찔해. 진짜 작은 우산 너무 아찔해서 어쩌. 우와, 진짜 우산 한참 올라왔다. 우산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는 완전 미니미니한 놀이터가 있는데, 응? 그래요? 응? 저 여기 끝까지 왔나봐요. 여기 날개가 있는데. 날개. 다행히 떨어지지 않아. 이렇게. 야! 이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떡하지? 좋아요. 이렇게, 됐다! 아, 불안정해. 다시. 됐다! 어, 됐다! 됐어요! 됐다! 좋아요. 이렇게 사진을, 어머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찍어요. 그 다음 저장과 안전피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이제 낙하산을 타고 내려가 봅시다. 유후! 어머, 낙하산이다! 우와! 이렇게 낙하산을 타고 내려갑니다. 오, 아, 근데 너무 늦게 내려가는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조종할 수 있나? 이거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나 빨리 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내려가. 언제까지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죠? 아유, 지루해. 헐, 완전 느려요, 이거. 아래로 가도 아래로 내려지지가 않고. 우, 완전 높아서 낙하산 사용 시간을 다 썼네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